야, 여기 사냥터 진짜 오랜만에 오네. 여기 사냥터가 진짜 옛날에 통제까지 하면서 렙업을 많이 했었던 사냥터인데, 와, 아이디가 왜 다 영어 아이디밖에 없냐? 어? 다 작업장 아니야 이거? 아니 일반적인 사람이 이런 아이디를 만드냐고. 바츠 통제한다고요? 여기 뭐 통제가 아닌데 뭐 사람들 다 있구만. 뭔 통제야. 아, 설마 불방을 통제하겠냐. 적당히. 우리가 오기 전에는 뭐 통제였었나 보죠. 야, 이 명품 씨발남들아, 이 족밥들아, 뭔 족밥짓거리 하고 있냐. 씨발 할 거 없어갖고 불방을 통제하냐. 아이 비용신 같은 새끼들이 뭐 모질이끼리 모여갖고 모질이 짓거리 또 골라서 하고 자빠졌네 저거. 적당히 하라고. 어? 아니 적당히 비용신 모질이 짓거리를 해야지. 씨발 하다 하다 못해 불방을 갖다 통제하고 있네. 적당히 모질이 해야지. 씨. 오합 지졸들 다 모여갖고 씨발 나인 행사하고 자빠졌네. 아니 적당히 해야지 불방을 통제하냐고. 이게 뭐 여기에 뭐 전비가 나오냐. 전 서버 불방 거의 통제라고요? 여 이 씹새끼들 그 불방 통제하는 서버 리스트 한번 줘봐요. 이 새끼들 뭐 적당히 해야지. 야, 리니지2m 대통령으로서 말한다. 오늘부터 법 개정안 불방 통제하지마. 불방 통제하면 싹 다 조진다. 어? 적당히 해라 이 새끼들아. 어? 세상 천지에 뭐 불방을 쳐 통제를 하냐고. 미친놈들 아니야. 적당선이란 게 없어. 해먹을 걸 해먹어야지. 씨. 자, 오늘부터 국룰이다. 불방 통제하면 그 혈은 이제 씹새끼가 되는 거야. 아, 국립묘지가 통제라고요? 아, 적당히 해요. 무슨 국립묘지가 통제야. 맵이 존나 넓은데. 안되겠다 진짜. 어? 350방대 캐릭 하나 사갖고 그냥 서버 다 흐트러져갖고 가든가 해야지. 아니 어떻게 국립묘지가 통제냐? 이게 약간 마이너 리그에서도 약간 이게 좀 갑질이 좀 심하네. 예? <clears throat> 돈 갚을 돈이 어딨냐 이 새끼야. 착하게 살자야. 내가 알아서 할게. 과금하기도 지금 존나게 바쁜데 지금 신화 앞두고 새끼야 뭐 돈 갚는 게 지금 중요하냐. 전설 변신을 한두 장이나 더 뽑아갖고 도전 한두 번이나 더 해야 될 거 아니야. 돈 갚는 거는 나중 일이고 지금 그게 중요하냐고 지금. 어? 신화 뽑으려고 1년을 기다려 하는데 이 새끼야 지금 이게 뭐 거의 군대나 다름이 없는데 지금 뭐 미친 소리를 하고 있는 거야. 돈은 나중에 갚아도 되고 신화는 나중에 뽑으면 안 되잖아. 어? 1년 동안 농사 지은 거 시청자분들이 나를 얼마나 응원해주고 많은 후원을 해주고 했는데 그 응원 속에서 내가 보답하려고 하면은 멋진 모습 이문주 인생에서 1대로다가 캐릭 안 사고 신화를 한번 뽑아봐야 될 거 아니냐. 내 말 틀렸냐?
오프 5분 전입니다.
맞잖아요. 어? 얼마나 시청자분들이 신화 나오기를 기대를 하고 내 나름대로 이게 나름 커리어야. 어? 1대 신화. 아니 리니지 BJ 중에서 리니지M 포함해서 1대로 갔다가 신화 뽑은 사람이 누가 있는데 말해봐. 없잖아. 1부터 키워가지고 컬렉 다 채우고 전설 다 채우고 본인이 처음으로 갔다 신화 뽑은 사람이 있어요?
실바 1분 전입니다.
다 좆도 안 되니까 캐릭 사잖아. 맞잖아. 나만의 인생 업적이라고. 역사하고 나한테는. 나는 한손검 버리고 단검으로 갈 수도 있어요. 여기까지 말씀드릴게요. 창을 대검 클래스로 가고 한손검을 단검으로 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최종 목표가 카즈야랑 지금 투단검으로 해갖고 투신화로 해갖고 썰자를 갖다 아예 그냥 조져볼 생각이에요 그냥. 예? 야, 투신화 투단검이면 딜 그냥 족빠지겠네. 제가 그러면은 오브를 버릴 수는 없잖아. 야, 오브를 바꿀까 그냥? 어때요? 잠깐만, 오브를 바꾸면 또 프레이가 안 되잖아. 프레이는 솔직히 뽑으면 되긴 하는데 프레이 이걸로 뽑으면 되거든. 그게 제일 좋긴 한가? 왜냐면 일단 무기가 이게 있기 때문에 대검 무기로 이거 바꿀 수 있단 말이야. 아, 보스 잡을 때 오브 하면 되죠. 뭐 아케인 쉴드만 배우면 되는데. 야, 오브를 버리자. 어? 오히려 무기 이거를 잘 샀어. 클래스 체인지 해갖고 바꿔버리면 되거든. 오브를 바꾸는 게 딱이네. 왜냐면은 자, 봐봐요. 내가 신화 뽑는데 오브를 할 건 아니잖아. 보스 잡을 때 아케인 쉴드 그거 배우면 되지, 프레이랑. 맞잖아. 팩트잖아. 솔직히 오브가 뭐 프레이용이지 뭐 따로 내가 변신하냐. 오브가 존나 지금 센 거는 맞는데 제가 오브 걸로 세팅도 잘 돼 있어서 신화를 하는데 씨발 뭔 오브를 하냐고. 그게 맞는 것 같은데 차라리 창을 일단 살리는 게 좋아. 창도 딜 존나 좋아요. 창도 스턴도 많잖아. 아, 솔직히 신화 오브 하고 싶긴 한데 신화 오브가 워낙 사기라서 1대1 지존이잖아. 그래, 일단은 신화 뽑고 생각하자. 그게 맞잖아. 아, 뭔 김치국부터 마시고 있냐. <laughs> 누가 보면은 라울 벌써 뽑아갖고 변신하고 있는 줄 알겠네. 응? 그게 맞지. 아니, 신화를 뽑고 뭘 버릴까 생각을 해야지. 씨발, 뭔 지금부터 뭔 오브를 버리네 뭐 이지랄하고 있냐고 지금. <laughs> 우리가 잠시 착각 속에 빠져 있었다. 좀 죄송합니다. 예, 순간 좀 좋았네요. <laughs> 야, 벌써 다 뽑은 줄 알았다 지금. 야, 라울 이문주 된 줄 알았네. 아, 순간 좀 행복의 고민에 좀 빠져 있었네. <clears throat> 아, 방금 좋은 상상이었어요. 공짜로. 순간 이렇게 돈 안 들이고 행복한 진짜 고민을 해본 거는 처음입니다. 리니지2m 하면서. 야, 진짜 오르펜에서 전설 하나 나왔으면 소원이 없겠다 진짜로. 자, 장소 여기다. 여기서 신화 뽑는다. 존나 멋있다. 어? 하늘에서 뭔가 오로라가 존나게 내리고만. 다 바로 이 자리다. 선택받은 자. 어? 라울 이문주. 여기서 탄생합니다. 딱 이 자리다.
올러스 잉크님 슈퍼채팅 11,100원 감사합니다. 문주님, 저희 어머니하고 같이 보는데 서기수님 감사합니다. 외쳐주세요. 시청료요.
아, 우리 서기수님, 예, 10,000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 좋은 주말 되십시오. 달러 감사합니다. 야, 그 직업 소개할 때 영어로 뭐라고 해야 되나? 달러가 저기 외국에 계신 것 같은데. LMJ 유튜버, 74 레전드. 자, 전설을 레전드라고 해야 돼. 뭐라고 해야 돼, 이거? 씨발, 영어를 배우는 거야, 지금.
레전드 맞습니다.
예, 74가 영어로 뭐냐? 74 레전드.
74.
My job 유튜버 코미디언 프로 gambler 바카라 빠꼬미 플레이어 banker 카이 슈퍼식스. 시청자분들, 그 사또가 그러는데 제가 신화 뽑는 날 공지하고 신화 뽑는 그 순간에 나는 시청자 10,000명 이상 나온다고 했거든요. 근데 사또는 안 나올 거라고 하더라고. 어떻게 보십니까? 뭐 지금도 3,000명인데 무조건 나오지. 왜냐면 신화는 국룰이기 때문에 리넴 유저분들도 봐주거든. 재밌잖아. 야, 존나 멋있겠다. 카즈야, 이문주, 영감 3 신화로 갔다가 영감 신화 스킬 바로 뽑는다는데 족빠졌다, 족빠졌어. 오브 갔다가 사냥하고 있으면 문 받고 있으면 영감이 멀리서 신화 스킬로 촥! 카즈야가 딱 단검으로 달려가갖고 촥! 이문주가 씨바 신화 스턴으로 그냥 팍 차갖고 그냥 머리 하얀색 돌아고 프레이도 못 돌고 영감 뒤에서 활 촥! 촥! 하성호 촥! 단검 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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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리니지 2M이다. My job 유튜버 코미디언. 다 뒤졌어 이제 무과금 애들은. 어? 나 게임 다 했다고 생각해. 한번 뒤져봐.
어느 깊은 가을밤 잠에서 깨어난 제자가 울고 있었다. 그 모습을 본 스승이 기이하게 여겨 제자에게 물었다. 무서운 꿈을 꾸었느냐? 아닙니다. 슬픈 꿈을 꾸었느냐? 아닙니다. 달콤한 꿈을 꾸었습니다. 그런데 왜 그리 슬피 우느냐? 제자는 흐르는 눈물을 닦아내며 나지막히 말했다. 그 꿈은 이루어질 수 없기 때문입니다.